자, 안녕하세요. 브라더카 유현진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바로 인기 차종인 그랜드 카니발 GLX 최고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은 수수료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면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 저희 회사에 직접 입고된 차량만 구독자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있다는 거, 요거 꼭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에 대한 스펙 빠르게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그랜드 카니발 GLX 최고평입니다. 2013년형 12년 09월식이고요. 이 키로수는 20만원 정도 탔고 소유자는 2회 정도밖에 변경되지 않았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내 차 1회 44만원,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바로 그랜드 카니발 하면 들어가야 되는 게 뭐 있겠습니까? 바로 오토 슬라이딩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는 거, 요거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께 얼마까지 드리냐? 바로 450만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랑 함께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보시면 유리창에 돌방 스크래치 없고요. 엔카 진단 받은 차량이고 양쪽에 라이트 보시면 백화 현상이 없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후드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지금 도장 상태 연식 대비해서 굉장히 깔끔하게 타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60, 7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휠은 전반적으로 기스 없이 스크래치 없이 잘 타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리프트 깨진 부위 없고요. 그 다음에 천장에는 roof rack이 달려 있어서 위에 루프 캐리어로 올리실 때 한층 더 편안하게 올리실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넓게 한번 이렇게 찍어드려도 도장 상태 깨끗합니다. 그래서 요거 꼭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토 슬라이딩 잘 되는지 또 한번 보여드려야죠. 오토 슬라이딩 지금 작동 잘 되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코일 매트로 싹 깔아 놓으셔가지고 바닥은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트 자체 보시면 시트도 요 정도면 저는 깨끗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3열 시트도 깨끗하고요, 물론. 그래서 뭐 많이 타신 흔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토 슬라이딩 다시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동 잘 되죠? 요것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펜다 쪽도 보시면 도장 상태 완벽하고요. 뒤 타이어 휠 보시면 역시 스크래치 없는 걸 보실 수 있고, 뒤에 타이어 보시면 거의 7, 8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뒤쪽으로 오셔서 보실 텐데, 뒤쪽에 썬팅, 그 다음에 쪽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 그 다음에 양쪽 대류등 깨진 부위 없이 부착이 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뒤트렁크 한번 보시면 시트는 지금 보시면 여기 뒤에 시트를 살짝 떼놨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꼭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시트를 떼셨으니까 뭐 짐을 실을 때 이거를 이제 떼셔서 하시는 분, 다시 장착하시는 분, 여러 가지 이제 이 카니발 용도가 많기 때문에 차박용도 있고 뭐 현장을 다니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알맞게 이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수석 쪽 한번 보여드릴 텐데, 조수석 쪽 보시면 조수석 쪽도 도장 상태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하시면서 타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부 보시면 시트 보시면 살짝 이쪽에 보시면 갈라짐은 있습니다. 요거 사용의 흔적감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동 키면 정확하게 20만 371km 탔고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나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이 없습니다. 요거는 꼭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오디오, 그 다음에 열선, 그 다음에 운전석 열선과 함께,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 ECO 모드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 이렇게 보셔도, 대시보드 쪽 보셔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시면서 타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랑 그랜드 카니발 차량을 보셨는데 저는 정말 연식 대비해서 가격도 괜찮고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인기 차종인 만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빨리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브라더카의 유현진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희 브라더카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놓으신 다음에 가성비 좋은 차량에 올라오실 때 난 이 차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이런 차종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 알람 설정 해놓으셨다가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면 언제든지 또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브라더카의 유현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